딱 여기서 끝내면 될 것 같은데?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laughs> 빨리 와.
제발, 제발, 제발.
아니, 아니 이거 가방 놔줘. 안 되겠다 야.
어디 가시는데요?
아 너무 좋아. 나 오사카라 지금 너무 좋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좁으니까.
도대체 어디 가는데 이런 골목을.
일로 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일로 와. 자 빨리 들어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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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 어. 예.
여기 여기 앉아.
제가 이쪽으로 앉아요?
<laughs> 야 세상에.
드디어 만났어요.
아 나 드디어 마츠다랑.
네, 드디어 만났어요.
야
반갑습니다.
고마워 고마워. 손이 되게 부드럽네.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어? 아니 손에다 뭔 짓을 하는 거야 이렇게 부드러워?
<laughs> 형손도 부드러운데?
어?
애기 손 같은데?
야 마츠다가 지금 형이라고 그러니까 뭐 드리는 말씀인데, 나도 마츠다 팬으로서 좋아하다가 오사카에 있는 내 진짜 둘도 없는 친구가 야 준하야 너 언제 오사카 언제 올 거냐 그래서 야 오면 여기 내가 진짜 친한 동생 하나 있는데 소개시켜줄게. 우리 고등학교 후배야. 그래서 어? 그래? 누군데? 아 뭐 유튜브 좀 하는 친구인데? 그래서 그래? 여기서도 꽤 인기 있어. 그러길래 누굴까 했는데 그게 마츠다인 거야.
제가
세상에.
전 고등학교 한국에서 나왔어요.
그치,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나와가지고. 자 여기는 내가 진짜 벌써 어 식신로드.
여기 있네요, 식신도.
여기는 지금 딱 십, 만 십이 년 된 진짜 와. 아니 일단 여기 왔으니까 일단 맥주부터 한 잔 시킵시다.
예. 아.
우리 저 마츠다랑. 아
스마세. 나마 후타츠.
그렇지, 이 목소리지. 나와다스. 그렇지 이거지.
이거 맥주 일단 한 잔 마시고 너무 더우니까. 어, 네, 이거 나왔어.
그치, 그 왼쪽 눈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내가 요거 했다가 무지하게 욕 먹었다고. <laughs> 오사카에서 술 그렇게 잘 먹는다면서.
잘 먹는다기보다는 좋아하죠.
진정한 진정한 술꾼이야. 아무튼 여기는 그 일본 스시집하고 좀 달라.
알겠어요. 네.
그걸 알아야 돼. 내가 여기 마츠다를 꼭 데려온 이유 중에 하나가 퍼.
저기 써 있어요. 써 있는 게 지금 보여서 지금 타레, 고보레, 카사네 이렇게 다 써 있잖아요.
어.
타레라는 거는 흘러내린다는 거고, 고보레라는 것도 이제 넘쳐 흐른다는 거고, 카사네라는 것도 겹겹이 나온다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너무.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스시를 많이 시키면 진짜 배불러서 딴 데를 못 가. 오늘은 또 먹고서 또 딴 데 가야 되잖아. <laughs>
그러니까 저랑 한번 돌아다녀 보자면서요.
그럼 그럼 그럼. 아 일단 여기 맛있는 걸 일단 먼저 가츠오 타타키 이걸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스시로 넘어가서.
제가 먹고 싶은 거 시키면 되는 거죠.
그렇지.
마구로, 하마치, 아지, 우나기.
어, 이거 뭐, 그래? 나는 우나기, 아나고, 이쿠라.
오케이, 그렇게 하시죠.
오케이, 그렇게 가자.
すみません、握り言うといいですか？
握り。
はい。えっとマグロ、ハマチ、
マグロ、ハマチ、
ハマチ、
ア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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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イクラ、
イクラ、
우나기, 그리고 아나고.
우나기, 우나기랑 아나고랑 따로예요?
따로지. 아, 둘 다 먹어봐야 돼. 우나기, 아나고.
오케이.
같이 시켜.
<laughs> 여기는 아나고 오츠쿠리 뭐 이런 사시미로는 안 먹거든요, 잘.
사시미로?
사시미로는 잘 안 먹어요. 한국에 가면 이제 횟집 가면 아나고가 있잖아요.
아나고 있지. 어렸을 땐 포장마차의 메인 안주가 거의 아나고.
그죠.
포장마차 안에 이런 냉동 거기에다 넣어놓고 아나고 시키면 거기에다 초장하고
아, 나는 그게 여기서 언젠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너무 먹고 싶지?
그러니까 한국식 회를 하는 데를 가야 있어.
오.
카츠오 타타키.
아이.
가츠오 타타키. 아, 여기도 가츠오 타타키 먹어봅시다.
요거 저기 거기다가 저기도 올리세요.
묘가.
여기 묘가, 형 묘가 좋아한다며.
음. 아. 여기는 이게 폰즈 소스 해주네. 폰즈도 하니까 또 느낌이 또 다르네.
형 원래 폰즈예요.
아니야, 나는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아는 가츠오는 이런 거 올린 다음에 마지막에 소금 딱 찍어 먹는.
아, 시오? 야, 지리로 드셔보셨네.
아. 그치.
대부분은 이렇게 나와요, 오사카에서.
어. 아, 대부분 다 이렇게 폰즈로?
폰즈로 나와요. 근데 그런 게 이제 코치 그 특산물 파는 오사카에도 그런 집이 몇 군데 있어요.
음.
거길 가면은 시오 카츠오 타타키라고 써있어요.
いらっしゃいませ。
시오가 앞에 붙어요. 오사카 사람들한테 아마 제일 평범한 게 이거.
まずマグロ。
<laughs>
오, 오, 아, 이래서 카사네구나.
マグロ。いくら、こぼれ、こぼれ。
코보레, 코보레, nice, nice, nice.
와, 이거 봐, 이꾸라. 야.
はいよ。
와, 하마치.
おしぼりお願いします。
하마치가 그 저거잖아, 방어.
おしぼり。
방어지.
사실은 지금 방어가 한국에는 방어철이 아니거든.
이게 일 년 내내 맛있죠, 방어.
아, 그래도 겨울에 먹는 방어가 일 등이지.
그건 칸부리. 이게 겨울에 오는 거에 물이, 그건 부리인데 대방어.
아, 그건 부리라고 해? 아, 그럼 부리랑 이게 또 하마치하고 달라?
대방어는 이제 얘네는 이제 슈세고라고 그래갖고 아기 때 태어났을 때랑 커가면서 이제 이름이 바뀌는 애들. 이 하마치라는 게 좀 더 크면 이제 여기 부리가 돼요.
아, 진짜.
예, 크기에 따라서 성장하면서 걔들 얘들 이름이 바꿔가는 거죠.
음.
마츠다 좀 알죠?
마츠다가 너무 안 잘 알지, 그런 쪽에. 자, 그러면 가보자.
드시죠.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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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건 이제 한 입에 가야 되겠다. 이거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おい。
야,
맛있네.
음.
와, 난 한 입에 마구로를 이렇게 많이 넣어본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나도 여기나 와야 그렇게 먹지. 한국에서도 이렇게 마구로 한 입에 그렇게 크게 못 먹지.
처음인 것 같아요, 처음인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요?
아, <laughs> 야 이거 진짜 미쳤지.
와, 씨. 와.
그러니까 여기는 스시를 한 대여섯 개만 시키면 배부르다니까.
야, 이건 대박이다, 이거. 솔직히 배불러, 이거 하나 먹고.
그치?
<laughs> 하마치요.
일단 하마치부터 가자.
네.
하마치 가자고. 아 이거 반씩 잘랐다. 어.
잘라주시는 센스. 요거 진짜 한 입에 절대 안 들어가니까요.
요거는 진짜 그래. 이건 한 입에 안 되겠다. 어. 반을 잘라도 크네.
아,
아
이런데 어떻게 하셨대요?
여기? 그러니까 오사카에 사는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데 오사카에 안 사는 사람이 아네.
근데
はい、穴子よっ。
한국에 있었어. 한 마리잖아.
알았어.
<laughs> 올해 이쁘 이쁘기 전에서 그래.
ああ、そうそう。
아, 네.
いやいや、一本よ。
<laughs> 요거 이제 아나고를 찐 거죠. 샤 헛다고 찐 거지 이제.
이거는 거의 입안에서 녹는 거죠.
녹는 거죠. 예.
아이스크림처럼.
はい、どうぞ。味ね。味。
아지.
味。
아.
お
크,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아.
대박인데?
잘하지. 아주 잘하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나왔다 지금. 우마. 이 집이 크기만 하지 않다니까. 너무 맛있어.
그러네.
잘해. 그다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꾸란데. 살짝 이렇게만 해야겠다.
もうチャレンジして、これも肉だけも何回も何回も同じ人がいて。
음? 아. 행복하다, 행복해. 아, 어, 오늘 술 잘 먹네?
出してる。うん、はいよ。
<laughs> 형님, 저는 촬영할 때가 제일 즐거워요. 술 먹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일단 저기 술을 더 시켜.
저는 이제
이제 뭐야? 그 다음 루틴으로 가봐.
소주를 한 잔.
그렇지.
ソー ダ割りあります。
소다리 후다, 소다리 후다츠.
ソーダ割りあります。
아,
なんかぎょうさんガチャガチャガチャガチャ言おうけど。
자, 근데 이게 좀 식었다. 이거
ごめんなさい。ごめんなさい。
はい。
これ一回だけ炙っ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
はい。
あ、それ冷めてるんでね。
はい。
감사합니다.
야, 좋다. 오, 느낌 좋다.
더 줘야지, 더 줘야지.
맛있겠다.
드시.
자, 갈까?
예. 아, 대박이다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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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된다.
와, 대박.
<laughs> 야.
잘하는데?
<laughs>
<laughs> 한 번 더 아부리한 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우나기를 되게 좋아해요.
음. 음.
되게 좋아하는데 그렇게 많이는 못 먹어요.
조금만 먹어도 느끼한 게 사실 장어지.
장어는 이게 많이 먹어요.
많이 못 먹어. 한국은 그래서 한국은 장어구이가 생강을 또 많이 슬라이스로 줘가지고 생강하고 먹으면서 그 느끼한 맛을 좀 없애거든. 나는 원래 스시집 가도 이 가리를 엄청 많이 먹어.
아, 예.
또 이 장어는 흙맛이 좀 나잖아. 흙맛이 나는 걸.
아, 그것까지 느끼시는구나.
어, 그래서 그 생강으로 난 다 해서 먹거든.
저는 이렇게 한 입에 또 장어, 아까 마구로랑 같이 한 입에 이렇게 한 번 넣어보는 것도 처음이네.
이제 안 하고 넣어봐야지. 이제 안 하고 넣어봐야지. 이거는 정말 와.
안 하고는 형, 이 안 하고는 형, 저 진짜 좋아해요. 이거야말로 영원히 먹을 수 있는 아닌데?
오! 와. 우와. 야.
あれよ。
야. 이건 진짜 감동 아니냐? 인정. 인정? 매차고 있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만.
마이오. 와. 그러면 요거 한잔 하고 여기서 마무리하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잠깐만 형. 일단 라구를 한 잔만 더 먹고.
로쿠 로쿠로? 오케이.
だって千五百円やん。
어.
すみません。
いちごよ。あよっ。
黒霧ろっこ
ロックね。ロックふたつ。はい。
딱 여기서 끝내면 될 것 같은데?
はい、黒。
<laughs> 지나가다가 내가 이 술이 하나 있어가지고 소개해줄 술이 있어서 딱 한 잔 먹더라 그래.
한 잔만 딱.
아마 요 향을 안 느껴봤으니까 너가 지금 먹어보고 나중에 좀 빠지길 바래. 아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거 뭔가 막 가는 술인데?
아니 아니야. 먹어봐. 어떤 느낌인지 한번 얘기해줘. 훈제향이야. 아이리시 위스키의 거의 끝판왕.
아, 마지막에 확 오는구나.
어지 어지.
코로 빠지는 게 정, 정론이네. <laughs> 와, 대박이다 이거.
<laughs> 이거 이거에 빠지는 아드벡.
이거 뭐라고요? 아드백.
오케이.